중학 영어 단어 마스터. 안녕하세요. 골든로우 선생님입니다. 자, 고난도 능률 보카 십팔 과 오늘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과의 시작은요, aggravating이네요. Aggri, aggravating. aggravate가 악화시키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형용사로 악화시키는, 짜증나게 하는. Aggravating, 악화시키는, 짜증나게 하는. Aggravating, 악화시키는, 짜증나게 하는. Sanction. 자, 상대 국가에 대한 제재. 제재란 뜻이 어떤 뜻도 있냐면 공식적으로 허가를 해주고 인가를 해주는데 부분적으로 해준다는 뜻이죠. 그래서 제재는 어, 못하게 하는 건데 인가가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어느 부분은 제재하고 어느 부분은 허가, 인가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동사로는 허가하다, 인가하다 라는 동사도 있습니다. 자, sanction, 제재, 공식적 허가, 인가, 허가하다, 인가하다. Sanction, 제재, 공식적 허가, 인가, 허가하다, 인가하다. Countenance, 용모, 표정, 허락, 용인하다, 지지하다라는 동사도 있고요. 명사로는 용모, 표정, countenance, 용모, 표정, 동사, 허락하다, 지지하다. Derogatory, 모욕적인, 경멸적인. Derogatory, 모욕적인, 경멸적인. Derogatory, 모욕적인, 경멸적인. Fiscal, fiscal, 국고의, 재정의, 회계의. 국고의, 재정의, 회계의. Fiscal, 국고의, 재정의, 회계의. 자, aggravating, 악화시키는, 어, 짜증나게 하는. Sanction, 제재, 공식적 허가, 인가, 허가하다, 인가하다. Countenance, 용모, 어, 표정, 허용하다, 지지하다. Derogatory, 모욕적인, 경멸적인. Fiscal, 국고의, 회계의, 재정의. Incline, 마음이 내키다, 하고 싶은 생각이 들다, 들게 하다. 경사지다, 기울다, 기울이다. 명사로는 경사. 마음이 내키다, 하고 싶은 생각이 들다, 들게 하다, 경사지다, 기울다, 기울이다. Incline, 마음이 내키다, 하고 싶은 생각이 들다, 들게 하다, 경사지다, 기울다, 경사. Mutation, 돌연변이. Mutation, 돌연변이. Mutation, 돌연변이. Preliminary, 예비의, 준비의, 사전 준비, 서두, 예선. Preliminary, preliminary, 예비의, 준비의, 어, 사전 준비, 예선. Revenue, 세입, 수입원. Revenue, 세입, 수입원. Revenue, 세입, 수입원. Invert, 거꾸로 하다, 뒤집다. Invert, 거꾸로 하다, 뒤집다. Invert, 거꾸로 하다, 뒤집다. Incline, 마음이 내키게 하다, 하고 싶은 생각이 들다, 하고 싶은 생각이 들게 하다, 어, 기울이다, 경사지다, 경사. Mutation, 돌연변이. Preliminary, 사전에 예, 어, 준, 예비의, 사전 준비, 준비의, 예선. Revenue, 세입, 수입원. Invert, 뒤집다, 거꾸로 하다. Wane, 약해지다, 감소하다, 달이 이울다, 이지러지다. Wane and wax, 달이 차다랄 때 쓰는 거죠. Wane and wax, 약해지다, 감소하다, 달이 이울다. Wane, 약해지다, 감소하다, 달이 이울다, 이울어지다. Antipathy, 안티가 반대말이죠. 반감할 적에 반대니까 반감, 혐오. Antipathy, 반감, 혐오. 반감, 혐오. Antipathy, 반감, 혐오. Pundit, 전문가, 권위자. Pundit, 전문가, 권위자. Pundit, 전문가, 권위자. Indict, indict. Indict라고 읽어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발음 기호 보시면요. Indict예요. 기소하다, 고발하다. Um, he was indicted for I D theft. 그는 아이디, 그러니까 명의 도용으로 기소되었다. 이럴 때 indicted, 기소하다, 고발하다. Indict, 기소하다, 고발하다. Wane, 약해지다, 감소하다, 어, 달이 이울다. Antipathy, 반감, 혐오. Pundit, 전문가. Indict, 기소하다, 고발하다. Complicity, 범행 비행의 공모, 연루. Complicity, 공모, 연루. Complicity, 공모, 연루. Divert, 방향 흐름을 바꾸다, 전환하다. 다른 목적으로 돌려 쓰다. 주의를 딴 데로 돌리다. 기분 전환시켜주다. 바꾸다, 전환하다, 전환하다, 다른 목적으로 쓰다, 주의를 딴 데로 돌리다, 기분 전환시키다, 즐겁게 해주다. Divert, 전환하다, 바꾸다, 어, 다른 목적으로 돌려 쓰다, 기분 전환시키다, 즐겁게 해주다, 주의를 딴 데로 돌리다. Hideous, 흉측한, 끔찍한, 소름 끼치는. Hideous, 흉측한, 끔찍한, 소름 끼치는. Hideous, 흉측한, 끔찍한, 소름 끼치는. Summon, 소환하다, 호출하다, 소집하다, 내다, 불러 일으키다. 자, 소환하다, 호출하다, 소집하다, 내다, 불러일으키다. Summon, 소환하다, 호출하다, 소집하다, 불러일으키다, 내다. Summon, 소환하다, 호출하다, 소집하다, 불러일으키다, 내다. Obstruct, 막다, 차단하다, 방해하다. Obstruct, 막다, 차단하다, 방해하다. Obstruct, 막다, 차단하다, 방해하다. Complicity, 공모, 연루. Divert, 어, 바꾸다, 전환하다, 주의를 딴 데로 돌리다, 다른 목적으로 돌려쓰다, 어, 기분 전환시키다, 즐겁게 하다. Hideous, 끔찍한, 흉측한, 소름 끼치는. Summon, 소환하다, 호출하다, 소집하다, 불러일으키다. Obstruct, 막다, 차단하다, 방해하다. Chastise, 몹시 비난하다, 체벌하다. 몹시 비난하다, 체벌하다. Chastise, 몹시 비난하다, 체벌하다. Bulk, bulk. The bulk는 대부분, 대량, 거대함, 부피, 크기. 대부분, 대량, 거대함, 부피, 크기. Bulk, 대부분, 대량, 부피, 크기, 거대함. 대량, 거대함. Tardy, 더딘, 늦은. Tardy, 더딘, 늦은. Tardy, 더딘, 늦은. Agrarian, 농업의, 농지의. Agrarian, 농업의, 농지의. Debacle, 완전한 실패, 와해, 와해, 붕괴. Debacle, 완전한 실패, 와해, 붕괴. 실패, 와해, 붕괴. Debacle, 완전한 실패, 와해, 붕괴. Chastise, 몹시 비난하다, 체벌하다. Bulk, 어, 대부분, 어, 대다수, 거대한, 크기, 부피, 대량. Tardy, 더딘, 늦은. 더딘, 느린. Agrarian, 농업의, 농지의. Debacle, 완전한 실패, 와해, 붕괴. Gullible, 속이기 쉬운, 어리숙한. My sister is very gullible. She believes everything I tell her. 어, 나의 누이는 속이기가 쉽다. 내가 말한 모든 걸 믿는다. 속이기 쉬운, 어리숙한. Gullible. 속이기 쉬운, 어리숙한. Parsimonious. Parsimonious. 인색한, 지나치게 아끼는. Parsimonious. 인색한, 지나치게 아끼는. Parsimonious. 인색한, 지나치게 아끼는. Voracious. 먹성 좋은, 대식하는. 열성적인, 골몰하는. 먹성 좋은, 대식하는, 열성적인, 골몰하는. Voracious. 어, 먹성 좋은, 대식하는, 열성적인, 골몰하는. Taciturn. 말수가 적은, 과묵한, 무뚝뚝한. 무뚝뚝한. Taciturn. 말수가 적은, 과묵한, 무뚝뚝한. Gullible. 속이기 쉬운, 어, 어리숙한. Parsimonious. 인색한, 음, 지나치게 아끼는. Voracious. 대식하는, 열정적인, 열성적인, 골몰하는. Taciturn. 말수가 적은, 과묵한, 무뚝뚝한. 자, 오십육 과, 아, 십육 과부터 가볼까요? 제가 다른 책에 오십육 과를 하고 있나 봐요. 자꾸 오십육 과가 나오네요. 십육 과부터 아웃풋. 매번 과 넘어갈 때마다 한 다섯 과씩은 이렇게, 어, 함께 공부하는 것이 기억이 오래 남겠죠? 우리가 공부를 해도 기억에서 사라지는 것, 이것 때문에, 어, 공부할 마음이 안 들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어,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Abbreviate, 축약하다, 생략하다. Banish, 어, 추방하다, 떨쳐버리다. Condemn, 비난하다, 유죄 판결을 내리다. Deplore, 비난하다, 규탄하다. Hospitable, 환대하는, 대접이 좋은, 개방적인, 쾌적한 생물이 살 수 있는.
Omnipresent, 어디에나 있는. Perilous, 모험적인, 위험한. Perseverance, 인내의, 불굴의 의지, 인내, 불굴의 의지. Dowry, 신부의 지참금. Spur, 자극, 격려, 말의 박차, 자극하다, 격려하다, 말의 박차를 가하다. Agitate, 독려시키다, 선동하다, 정치운동하다, 휘젓다. Avert, 돌리다, 피하다, 어, 외면하다, 막다. Statutory, 법령의, 법정의. Deplete, 고갈시키다. Covert, 숨겨진, 은밀한, 비밀의. Excavate, 파다, 어, 굴착하다, 발굴하다. Reconcile, 화해시키다, 중재하다, 조화시키다, 양립시키다. Mar, 손상시키다, 훼손하다, 망치다. Resilient, 곧 회복하는, 기운을 차리는, 탄력 있는. Posterity, 자손, 후세. Resounding, 철저한, 완전한. Forbear, 어, 참다, 견디다, 삼가다, 그만두다. Utilitarian, 실용적인, 실리적인, 공리주의. Culprit, 범인, 문제의 원인, 범죄자. Exhort, 간곡히 타이르다, 열심히 설득하다. Loophole, 허점, 맹점, 빠져나갈 구멍. Relinquish, 양도하다, 포기하다. 음, extrapolate, 추론하다, 추측하다. 십칠 과 coherent, 논리적인, 명료한, 어, 조리 있는. Concede, 마지못해 인정하다, 패배를 인정하다, 마지못해 어, 내어주다, 양보하다. Demographic, 인구 통계. Erode, 어, 서서히 침식하다, 침식시키다, 서서히 저해하다, 손상시키다. Heed, 주의, 주의를 기울이다. Lapse, 잠깐의 실수, 착오, 시간의 경과, 기간, 만료되다, 잠깐 끊기다, 서서히 끊어지다. Precursor, 선구자, 전조, 전신. Sovereign, 어, 최고 권력을 지닌 독립국의 주권을 가진 최고, 최고 통치자, 군주. Poignant, 어, 가슴에 사무치는 애절한, 마음이 짠한. Docile, 온순한, 다루기 쉬운. Lucrative, 돈벌이가 되는, 큰 돈을 버는, 큰 이익을 남는. Tangible, 명백한, 확실한, 유형에 만질 수 있는, 어, 실질적인. Tremble, 떨다, 몸서리치다, 떨리다. 어, expatriate, 국외 거주자, 국외 추방자, 국외로 추방하다, 국외 거주의.
Corrosion, 부식, 점진적 파괴. Indoctrinate, 교화하다, 세뇌시키다. Metaphysics, 형이상학. Superlative, 최고의, 최상의, 최상급의, 음, 최고의 찬사. Affix, 붙이다, 부착하다, 접사. Squad, 전담반, 개, 분, 분대, 스포츠팀. Unilateral, 일방적인. Carcinogenic, 발암성의 암을 일으키는. Erudite, 박식한, 전문 지식이 있는. Lethargic, 무기력한, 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Flammable, 가연성의 어, 불이 붙기 쉬운. Protracted, 어, 오래 끈, 지연된, 길어진. Redeem, 만회하다, 상품권을 쓰다, 상환하다, 구제하다, 구원하다. Usurp, 불법 행사하다, 빼앗다. 오늘 한 십팔 과를 해야죠. Aggravating, 악화시키는, 짜증나게 하는. Sanction, 공식적 제재, 허가, 인가, 인가하다, 허가하다. Countenance, 용모, 음, 표정, 허락하다, 지지하다. Der, 어, derogatory, 모욕적인, 경멸적인. Fiscal, 국고의 회계의 재정의. Incline, 마음에, 어, 마음이 내키다, 마음이 들게 하다, 마음이 들다, 기울다, 경사. Mutation, 돌연변이. Preliminary, 예비의, 어, 준비의, 예선. Revenue, 세입, 세입, 수입원. Invert, 뒤집다, 거꾸로 하다. Wane, 약해지다, 감소하다, 달이 기울다. Antipathy, 반감, 혐오. Pundit, 전문가. Indict, 기소하다, 고발하다. Complicity, 공모연루. Divert, 전환하다, 바꾸다, 음, 다른 목적으로 돌려쓰다, 기분 전환시키다. Hideous, 끔찍한, 흉측한, 몸서리치는, 소름 끼치는. Summon, 소환하다, 호출하다, 음, 소집하다, 끌어내다, 불러일으키다. Obstruct, 어, 방해하다, 막다, 차단하다. Chastise, 어, 몹시 비난하다, 체벌하다. Bulk, 어, 대량, 거대함, 부피, 크기, the bulk, 대부분의, tardy, 더딘, 느린, agrarian, 농업의, 농지의, debacle, 완전한 실패, 와해, 붕괴, gullible, 속이기 쉬운, 어리석은, parsimonious, 인색한, 어, 지나치게 아끼는, voracious, 대식의, 대식하는, 열성적인, 골몰하는, taciturn, 말수가 적은, 과묵한, 무뚝뚝한. 자, 십팔 과까지 했습니다. 자, 십구 과에서 다시 보기로 합시다. 감사합니다. 골든로우쌤이었습니다.